안녕하세요. BJ 검은진주입니다. 네, 오늘은요, 악마의 열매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먼저 악마의 열매를 먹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네, 일단 이 열매는 수술수술 열매고요. 한번 수술수술 열매를 먹겠습니다. 잠시만 위치 좀 옮길게요. 스페너 쪽으로. 네, 이 수술수술 열매가요, 룸, 메스, 카운터 쇼크, 아코, 룸, 메스, 카운터 쇼크 이루어져 있고요. 뭐 견문색 폐기는 필요가 없어요. 일단 견문색 폐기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요. Obsidian이 아니라 흑요석이라고 고쳐야 되겠죠? 이게 한 8개 정도 필요할 거예요. 그 다음에 라이터. 이 8개였나 10개였나 기억이 안 나네. 10개였나봐요. 한번 흑요석을 좀 많이 한번 해봅시다. 10개죠. 해갖고 한번 해보자고요. 네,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당연히 안 되지. 이건 될 리가 있나. 이게 아닌데. 다이아 곡괭이를 꺼내고 obsidian을 캐서, 아니 무슨 obsidian 하나 캐는 게 다이아 맨손으로 캐는 것 같아, obsidian을. 자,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자, 1, 2, 됐다. 라이터 장착. 네, 들어갑니다. 지옥에서 살아남기 첫 번째 시리즈. 네, 지옥으로 왔어요. 또 그렇게 쓸만한 데가 아닌데 벌써 ghast가 났어요. 젠장. 아파, 아파. 아파, 아파. ghast 자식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지옥이 난 이래서 싫어. 이렇게 하면은 불주먹이 나왔어요. 엄청나네요. 불주먹이 나올 때가 아닌데 패왕색의 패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뜨거.
일단 저 위치에 있으면 카운스크를 못 죽이는데 이 위치면 죽일 수 있어요. 안 돼요. 와, 당장 돌아오라고. 당장 돌아와. 와. 일단 화염구는요, 쏘는 족족 피해주셔야 됩니다. 속도가 더럽게 느리거든요. 다 피할 수 있어요. 아, 따가. 다는 못 피할 것 같아요. 아, 따가. 두 개 다 못 피해요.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되니까. 저 위치에서는 못 잡아. 왜냐면 내가 스프링 스프링 열매는 잡을 수 있는데 못 잡아, 저 위치에서. 가능해? 저기? 아, 못 가능해. 저거. 못 잡아, 못 잡아. 제가 화염구를 100대를 쏴봐도 난 쟤 못 잡아. 제가 여기까지 와야지. 아, 아까 그 기회가 딱 좋았는데. 오, 나 죽겠다, 죽겠다. 야, 너 여기 떨어지면 죽는데. 에. 네, 그렇게 저는 지옥에 도착한 지 2분도 안 돼서 죽었어요. 아, 또 수술수술이었어? 왜 하나. 수술수술 쓰레기니까 딴 거 한 번만 해봅시다, 좀. 아니, 수술수술만 나와. 미친 거 아니야? 한 번 더! 이번엔 빛빛 열매가 나왔네요. 네, 빛빛 열매는 이동기하고 그게 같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이동기하고 공격기, 그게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핑, 점핑, 네, 들어왔어요. 네, 들어왔어. 아까 그 가스트 자식을 좀 보러 갑시다. 저걸로 가면 되지? 지옥을 맛보게 해줬겠어, 동무. 렉 엄청나네, 진짜. 지옥에면 원래 렉이 엄청나요. 지옥을 맛보게 해주겠어. 가스트 동무 어디 있습니까? 가스트 동무, 가스트 동무. 빛빛 열매 소유자입니다. 제 여기에 용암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야, 야토노 카가미. 잠시만. 야토노 카가미의 단점이죠. 야토노 카가미. 뜨거워. 요, 야토노 카가미. 아, 살았어, 씨. 더럽게 뜨겁네, 진짜. 저희 엄마가 웃고 있어요. 제 드라마가 재밌나봐요.
목표가 없어요. 일단 목표는 다음화에 잡도록 하죠. 일단은 목표에서 넌 뭐야? 뭘 봐? 뭘 봐? 일단 목표가 있으면은요, 다음 화에 찍을 때 이 화에다가 댓글을 하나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그 목표를 한번 달성해 보겠습니다. 넌 나 안 때릴 거지? 그럴 거라고 믿어. 아, 친구. 넌 날 때리지 않을 거라 믿어. 안녕, 마그마 큐브 친구. 넌 정말 착한 아이라고 믿어. 한번 이렇게 한 번만 때려볼게. 넌 정말 착한 아이야. 넌 누구니? 오, 오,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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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네. 패왕색의 패기를 써도 넌 봐줄 거라 믿어. 패왕색의 패기를 써도 넌 봐줄 거라고 믿어. 도망쳐. 야, 패왕색의 패기! 쟤는 실명에 걸리지 않는 것 같다. 아포. 도망치자. 아야, 아야. 덤벼. 네가 뭔데? 야, 이거 내 말이야, 너는? 발전정 왔다. 아씨, 가스까지 왔잖아. 젠장. 아, 나 몬스터 총 출동했네. 씨, 오늘은 몬스터 반성의 날이냐, 이것들아. 아, 참나, 내가 어이가 없어서. 이 정도면 저 자식들도 포기를 했겠지. 아니, 오늘 무슨 반상의 날이요? 다 모였어! 아, 블레이즈 안 모였네. 블레이즈 오늘 반상에 출석 못했어요. 네. 저도 오늘 초대장 받았거든요. 우와! 좀 어디서 가스트가, 그거 불꽃놀이 하나봐. 가스트야, 불꽃놀이 해? 나도 같이 해. 가스트야, 나도 같이 하자. 어? 나도 같이 하자, 불꽃놀이. 불꽃놀이 같이 하자. 아, 뜨거. 정말 성대한 불꽃놀이구나. 가스트야, 넌 정말 예쁜 목소리를 가졌어. 근데 그렇게 날뛰는 목소리를 하지는 말아주렴. 과연? 바달, 잠시만. 오늘 정말 반성의 날인가봐. 가스트가 많이 모였네? 안녕, 친구들. 오늘 정말 반상의 날인가 보네. 오늘 반상회 재밌었지? 그럼 난 이만 나는 집으로 돌아갈게. 친구들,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 데가 어딘지 알아? 렉이 너무 걸려서 찾을 수가 없어, 친구들. 저기 마그마 큐브가 있네?
하나, 둘, 셋, 넷. 뜨겁지만 참고 가보자. 아니, 저기 ghast 친구, 아. 이봐 친구, 불꽃놀이 할 거면 잘해야지. 나를 맞췄잖아. 친구, 불꽃놀이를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친구야. 이번 한 번만 봐줄게. 아, 뜨거. 그만 맞춰. 마그마 큐브 친구, 안녕? 혹시 여기에 다시 현실로 들어가는 게 어딘지 아니? 여기 너무 ghast들이 너무 일을 못해. 여기 너무 ghast들이 일을 못하거든. 아, 뜨거. 여기 ghast들이 너무 일을 못한다니깐. 아무래도 그냥 돌아가야겠다. 포탈로 굳이 안 들어가. 포탈로 들어가면 그동안 망하겠어. 뭐야 이거? 우와, 이게 엄청 크다. 이거 살았네. 물에 들어가면 안 되지? 화형 화달마. 안 돼! 물에 들어갔어. 안 돼. 이럴 때 사용하시는 야토노 카가미 유용합니다. 룰루룰루루. 너무 어두워. 타이머의 시간을 돌려야겠어. 다시 밝아졌다. 아이, 기분 좋아. 지금 시각은요 3시 43분이고요. 저희 엄마가 드라마를 오마이비너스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끌끌 웃을 시간이 있죠. 하! 발전경하고 기다려 손가락이 아니라 야사타미 아마테라스. 발전경하고 야사타미 노마가타마 아마테라스. 우와. 빛의 검 야토노 카가미. 오! 한 번 더 야토노 카가미. 한 번 더 해보자. 야토노 카가미. 예, 잡지. 마지막 야토노 카가미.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야토노 카가. 어라? 나올 수가 있네. 후. 야토노 카가미. 요즘에 너무 야토노 카가미만 쓰는 것 같아. 다른 것도 한번 써봐야겠어. 뭘 쓸지 고민이 되네.
네, 여러분, 다음번에는요, 열매를 한번 바꿔서 써볼게요. 네, 그 열매를 바꿔서 쓰려고 할 때 어느 열매를 썼으면 좋을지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칠 거예요. 다음번 열매 그리고 다음번 목표 한번 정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번 목표 한 번씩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해볼 열매를 하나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열매요. 무공한 거 받은 게 아니라 니오인님의 악마 열매 스크립트 6.0 버전을 직접 서희에서 받았어요. 네, 저 블로그 하거든요. 하하. 많이 놀러와요. 부탁합니다. 네, 그럼 이상 BJ검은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